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이 가장 많이 찾는 외래 진료 질환은 치은염과 치주 질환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다른 질환에 비해 일 인당 진료비 부담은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국가데이터처가 최근 공개한 이천이십사 년 생애 단계별 행정통계 결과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의 연간 외래 진료 인원이 많은 상위 오 대 질환 가운데 남녀 모두 치은염 및 치주질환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남성은 치은염 및 치주질환으로 약 이백십일만 팔천 명이 외래 진료를 받았고, 여성은 이보다 많은 이백사십만 칠천 명에 달했습니다. 남성 기준으로 보면 이외에도 본태성 고혈압이 약 백사십구만 명, 급성 기관지염 백십구만 명, 전립선 비대증 백삼만 명, 이형 당뇨병 팔십팔만 명 순으로 외래 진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진료비 지출 양상은 다소 달랐습니다. 치은염 및 치주질환의 실인원 일 인당 연간 외래 진료비는 남성 십사만 사천 원, 여성 십삼만 칠천 원으로 다른 만성질환에 비해 낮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반면 이형 당뇨병은 일 인당 약 팔십팔만 원, 고혈압은 육십사만 원, 전립선 비대증은 오십삼만 원으로 치주질환보다 훨씬 높은 진료비가 발생했습니다. 이를 종합하면 치주질환은 노년층에서 가장 흔하게 진료를 받는 질환이지만 상대적으로 낮은 비용으로 관리되고 있는 질환이라는 점이 통계로 확인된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치주질환이 조기에 발견되고 관리될수록 전신질환 부담까지 줄일 수 있는 만큼 정기적인 구강검진과 예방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